10위는 바로 빌지워터 타곤 진영, 챔피언은 소라카, 탐켄치를 사용하는 탐라카 덱입니다. 승률은 52.8%이고 매치수는 447번입니다. 이번 밸런스 패치는 리신을 노리고 한 패치이지만 피해를 받은 덱은 결국 탐라카가 되었습니다. 이 덱의 극카운터인 약자도태를 막을 수 있는 은빛 가오가 너프되었기 때문이죠. 탐라카 덱을 굴리시는 분들의 눈물은 끊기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리신 하나 때문에 왜 이렇게 많은 덱이 피해받는지 모르겠네요. 9위는 바로 프렐요드 녹서스 진영, 챔피언은 다리우스, 세주아니를 사용하는 다리세주 덱입니다. 승률은 53.1%이고 매치수는 386번입니다. 드디어 이 덱이 올라왔습니다. 계속해서 좋은 승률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매치수가 부족해서 못 올라왔었는데 이번에는 매치수도 채워서 올라왔네요. 이 덱은 이전 프렐다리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면 됩니다. 압도 유닛들이 계속해서 상대 넥서스에 피해를 주면 되는 거죠. 이 덱의 장점은 미드레인지식이지만 초반부터 세게 밀어붙일 수 있습니다. 다만 패수급이 없어 순수히 드로우한 카드들로 끝장을 내야 하는 부분이 있죠. 그래도 파괴력 하나만큼은 넘버원인 덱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8위는 바로 빌지워터 데마시아 진영, 챔피언은 미스포춘, 퀸을 사용하는 미포퀸 덱입니다. 승률은 55.2%이고 매치수는 516번입니다. 대광장과 미포의 너프가 어느정도 영향이 있었나 봅니다. 미포퀸이 이번주 8위를 차지했습니다. 미포의 너프는 나가와 비슷하게 후반에 영향을 주는 거라 초중반에는 큰 영향은 없지만 대광장 너프는 이 덱에게 나름 치명적이었습니다. 아군 유닛들의 생존력도 떨어졌고 필드 싸움을 반반 가져가게 되어 미포퀸의 매력 포인트를 찾지 못하게 된 것 같습니다. 7위는 바로 녹서스 필터오버 진영, 챔피언은 드레이븐, 이즈리얼을 사용하는 드분이즈 덱입니다. 승률은 55.8%이고 매치수는 1485번입니다. 드분이즈가 이번주 7위로 다시 등장했습니다. 이 덱도 이번 벨페로 간접 너프가 되었죠. 네, 맞습니다. 8원 대회의 너프입니다. 이 덱은 데미지뿐만이 아니라 패수급까지 너프가 된 것이라 좀 더 데미지가 들어간 것으로 보여집니다. 하지만 워낙 덱파워가 셌어서 그 너프가 있었는데도 티어덱 리스트엔 올라왔네요.
6위는 바로 빌지워터 녹서스 진영, 챔피언은 트페, 스웨인을 사용하는 트웨인 덱입니다. 승률은 55.9%이고 매치수는 474번입니다. 트웨인의 상승은 자신 파워의 상승이 아닌 다른 덱들의 하락세에 올라온 것이라고 보여지네요. 트페의 전체 데미지도 있고 다양한 번주문들도 있어서 나름 후반까지만 끌고 간다면 스웨인의 힘을 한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5위는 바로 녹서스 필터버 진영, 챔피언은 드레이븐, 징크스를 사용하는 버리기 덱입니다. 승률은 56.2%이고 매치수는 1316번입니다. 버리기가 오래간만에 순위에 올라왔네요. 이번 패치의 주사위는 6이 떴나 봅니다. 남과의 사투를 펼쳐야 하는 이 룬테라 전장에서 자신과의 싸움을 해야 하는 버리기. 징크스나 드레이븐이 나오길 빌면서 패도 계속해서 버려야 하는 high risk high return이 전형적인 덱인 버리기. 만약 아직 토너먼트 덱을 못 고르신 분들이 있다면 그날의 운을 이 덱으로 점쳐보는 건 어떠할까요? 4위는 바로 빌지워터 필터버 진영, 챔피언은 피즈, 트페를 사용하는 피즈 트페 덱입니다. 승률은 56.3%이고 매치수는 1993번입니다. 2.0.0 패치 중반부터 갑자기 떠오르는 피즈 트페가 이번주 4위를 차지했습니다. 빌지워터의 준수한 패수급 능력과 필트오버의 번주문들로 피즈와 트페가 빠르게 크게 되고 피니시 카드인 정신연결은 이 덱의 클라이막스를 보여주죠. 그래도 오래간만에 신선한 덱이 나온 것 같아 기쁘네요. 3위는 바로 빌지워터 그림자 군도 진영, 챔피언은 앨리스, 트페를 사용하는 앨리스 트페 덱입니다. 승률은 57.1%이고 매치수는 821번입니다. 나가는 영원하다. 앨리스 트페 덱이 이번주 3위를 차지했습니다. 이 덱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나가도 나가지만 거침없이가 큰 문제입니다. 1코 1뎀도 아닌 1흡수여서 체력도 보충할 수 있고 점점 덱에 불어나는 효과는 드로우가 많은 이 덱에는 덱의 흐름을 막지 못합니다. 오히려 드로우했을 때 더 기쁜 게 현실이죠. 오히려 이런 덱들 때문에 피즈트페 같은 덱이 만들어진 거 아닐까 생각해봅니다. 이 정도면 현재로서는 딱 맞는 발표라고 생각하네요. 2위는 바로 데마시아 아이오니아 진영, 챔피언은 피오라, 쉔을 사용하는 피오라 쉔 덱입니다. 승률은 57.7%이고 매치수는 1843번입니다. 이 덱은 이번 벨페에서 건드렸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. 부진은 있어도 몰락은 없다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덱 피오라 쉔. 패치할 만한 카드가 없다는 이야기를 계속해왔지만 이제는 찾아서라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녹색숲 관리인을 1-2에서 2-1로 바꾸면 그나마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튼 이번 토너먼트에서 패왕자리를 유지할 덱이니 꼭 연습해두시길 추천드립니다. 1위는 바로 빌지워터 녹서스 진영, 챔피언은 미스포춘, 갱플랭크를 사용하는 미포갱플 덱입니다. 승률은 58.4%이고 매치수는 705번입니다. 대광장도 사라졌겠다. 범위들도 요즘 잘 안 나오겠다. 그럼 이 덱이 올라올 수밖에 없죠.
필드 데미지의 정점을 찍고 있는 덱인 미포갱플입니다. 지난 패치까지는 필드를 유지 못해서 후반딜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. 하지만 다양한 버프 카드들과 대광장의 너프로 필드 유지력이 상승되었고 이 덱의 상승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번 2.1.0 패치 티어덱 리스트 10위부터 1위까지 순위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주창조 전 마지막 발표인 2.1.0 패치. 개인적으로 많은 부분이 해소되었지만 한편으로는 한 덱이 무한한 독주를 방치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도 우리 룬테라 유저분들이라면 이 부분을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티어덱 리스트는 다음 패치로 돌아오겠습니다. 모두들 가봐!